그러나 처음 신자들은 다 유대인들이었어요. 예루살렘의 오순절을 지키러 온 사람들도 다 유대인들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물론 그렇고. 그렇게 하지, 하다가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사방으로 흩어지면서 드디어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고 교회 안에는 이방인들이 점점 들어오게 된 거죠. 그렇게 하면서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유대인이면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유대인 기독교인들과 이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뭐 할례도 받고 율법도 잘 알고 그건 자신들의 삶의 방식이에요. 그러나 이방인들은 율법을 모르죠. 할례도 받지 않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한 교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안에 갈등이 생겼죠. 무슨 갈등이냐면 유대인들이 이방인들과 함께하지 않았던 자신들의 전통 때문에 이방인들과 어울리기를 꺼려한 거죠. 우리는 대표적으로 베드로에게서 그런 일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 안에는 베드로뿐 아니라 많은 유대인들이, 유대인 기독교인, 기독교인들이 이방인들과 어울리기를 꺼려했어요. 그래서 이것이 문제가 생긴 거죠. 어떤 문제입니까? 이방인들이 우리 교회, 우리와 함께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고 우리와 교제를 하려면 이 사람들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을 준수해야 된다 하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생겨난 거죠. 사실 신약 성경의 거의 상당히 많은 부분은 바로 이 주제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나 은혜 이런 이야기를 다룰 때는 다 이 상황에서 나온 말이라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